네, 칠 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칠 번 서양음악사에서 중세 부분 십사 세기가 나왔어요. 어, 지금 문제 스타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제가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어, 내용의 그 좁은 영역들을 좀 심도 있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또 뭐가 있었냐면 요번 시험 문제는 절대 그러니까 막 외워서 푸는 문제라기보다도 지문을 충분히 잘 활용하고 지문에 근거해서 답안을 만드는 그런 어떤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에서도 아마 어, 약간의 이런 걱정이 됐어요. 여러분들이 답을 아마 가채점을 하시면서 맞았다고 채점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가 아마 해설 강의를 들으시고 또 점수가 떨어질 수도 있는 <laughs> 소지가 좀 있어 보여요. 제가 한번 풀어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세기 프랑스 음악에 대한 설명인데 십사 세기 박자 기호를 붙이는 방식, 그러니까 박자표와 관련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역사에서 굉장히 기본적인, 우리가 악전 파트를 아까 낼 때도 음리름과 관련된 거 이야기하면서 제가 귀도다래조하고 연결을 시켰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박자 체계와 관련된 거 뭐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왔었는데 지금 여기는 박자 체계라는 게 처음 만들어지는 그 과정에 대한 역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방식에서 십사 세기 박자 기호와 현대식 박자 기호를 적당한 표, 어, 적용한 표이다. 작성 방법에 따라서 서술하시오. 십사 세기 프랑스 음악은 새로운 예술에서 아르스 노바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르스 노바, 노바가 새로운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new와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기술을 뜻하는 이것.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근데 이 용어는 시인이자 음악 이론가, 작곡가, 정치가를 알려진 이 사람이 천삼백이십이 년 십사 세기에 쓴 음악 이론서 제목에서 유래됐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있는 어떤 책들을 보더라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저는 이제 독일에 있는 뭐 원문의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아르스 노바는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십사 세기, 특히 천삼백이십 년 십사 세기의 예술을 말하더라라고 나오고, 천삼백이십 년 아까 집필했던 그 시기이죠. 필립 드 비트리, 비트리, 비트리 쓰시면 되겠어요. 음악 이론서의 제목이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거에 대한 설명이 이야기가 되어져. 그가 직접 쓴 것이 아니라는 의견도 있는데 아무튼 우리는 비트리라고 알고 있고, 단지 새로운 리듬의 분할법과 그 기보법의 향상을 논한 실용적인, 실용적인, 어, 문헌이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르스 노바에 대한 어떤 그 기보의 혁신으로 박자기호와 관련된 거 이야기하는데 거기에서 지금 지문에서 tempus하고 prolatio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tempus와 prolatio들을 결합해서 이와 같은 박자 체계가 만들어지노라 라고 나오고 있고, 지금 우리 시험 문제 지문에서 나왔던 것은 이 prolatio와 tempus가 나눠지는 방식에 대한 거 세 가지로 템, 그러니까 tempus가 세 개로 나눠질 때는 완전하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두 개로 나눠질 때, 지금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질 때는 불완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죠. 그러니까 리듬이 분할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가 지문에 있었어요. prolatio도 마찬가지였죠. 세 개로 나눠지는 대prolatio라고 하는 것을 점을 찍어가지고 표기를 해주면 됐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소prolatio라고 하는 거에는 점이 없는 형태에서 두 개로 분할이 된 거라고 볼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모르지는 않았을 거고 지문상에서 상당히 자세하게 나오고 있었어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의 가로 안에 기역에 해당되는 용어 ars nova 나오고 있고 비트리까지 나오고 있었어요. 자, 나의 설명을 참조하여 다음 가로 안에 디귿에 해당되는 십사 세기 박자 기호를 그리고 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자, 기호. 지금 여기서 나오는 기능, 기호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개, 자, tempus가 지금 두 개로 쪼개진 형태예요. 그러니까 불완전 tempus에서 그냥 C가 필요하겠죠. 그죠? 불완전 tempus. 그런데 여기에 이제 점을 찍느냐 안 찍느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brevis가 또 어, 지금 나눠지는 어떤 방식에 대한 거 지금 이렇게 prolatium이 나오고 있죠. 자, 두 개로 분할이 됐어요. 그러니까 점을 안 찍겠죠. 그래서 점을 찍지 않는 상태의 C가 박자 기호로 어, 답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이거에 대한 그리고 그 분할 방식에 대해서 서술하시오라고 나왔죠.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가 이 분할 방식이라고만 썼다고 한다면 정답에서 온전한 점수를 받는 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 아마 어, 틀린 정답으로 처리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앞에서 지금 이렇게 몇 개로 나눠졌냐, 이거 두 개로 나눠졌으니까 불완전 tempus라고 해야겠네. 그 다음에 이것도 두 개로 prolatio 나왔으니까 소prolatio라고 해야겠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지문에 근거해서, 사실 여러분들이 많은 책들에서 대prolatio, 소prolatio 뭐 완전 tempus 이렇게 보았겠지만 용어가 살짝 다르게 또 제시된 문헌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우리는 어찌됐든 시험에서 이 지문을 활용해서 답을 쓸 수 있겠느냐라는 거가 중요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분할 방식에서는 반드시 불완전 tempus, 그러니까 뭐 이제 서술을 하게 되면 여기에 뭐 brevis가 두 개의 semibrevis로 나눠지고 이라는 것까지 서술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semibrevis는 minim으로 나눠지는 형태에서 soprolatium이라는 거가 적용이 되는 거다라고 해서 반드시 키워드 뒤에 들어가야 될 것은 지문에 있던 이 내용이 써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세기 내용에 대한 거 뭐 이걸 공부를 안 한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가 또 여기에서 우리가 교훈, 아, 알아야 될 거라고 한다면, 아하, 지문에 있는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가 아직도 나는 낯설구나. 자꾸 머리에 있는 걸로만 아웃풋을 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아는 것도 틀리는구나 라는 거, 그거 꼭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